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양 팀 에이스 프로들의 자존심의 대결.
네.
와우.
와, 야, 완벽합니다.
No.
이번에는 콩나물 팀의 정프로님. 와, 약간 오른쪽으로. 아, 길게 빠지네요.
오비입니까?
아, 해저드입니다. 자, 이거 웬일입니까?
아, 가볍게 가겠는데요.
아쉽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쉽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자, 정프로님. 허리가 너무 돌다 보니까 머리가 바닥에 닿아서 스윙이 밀렸다.
아, 네.
네. 그린까지만 올리더라도 대박인데요. 네.
Good shot!
샷.
아우.
아, 오, 넘어가겠는데요?
오, 넘어가네요.
오,
오, 힘이 많이 들어갔네요.
오늘 힘이.
오, 샷.
Good shot.
감겨서 들어오나요? 약간 거리가 아쉽게 못 미칩니다.
아, 아깝습니다.
야,
하하.
끝났나요? <laughs> 끝났나요?
아, 뭐, 항복
깔끔하게 이거는
끝났나요?
받아드립니다.
자, 지금 아무래도 지금 최프로님이 거의 유리한. 오, 네.
아,
아쉽습니다.
아, 이거 모르겠는데요.
끝낼 수 있었는데요. <laughs>
네.
잠깐만요. <laughs>
파 찬스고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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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중하게 헛.
어?
이게 웬일입니까? 보기.
화이팅!
아우, 나이스 버디.
들어오면서 버디.
아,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로들의 자존심의 대결. 정말 대단합니다. 뒷심을 발휘하면서 최프로님의 멋진 스윙과 함께 막걸리팀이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아,
이제 4, 5라운드는 포섬 방식으로 펼쳐질 텐데요. 프로와 아마추어의 팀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막걸리 팀 먼저 티샷은 우리 아마추어 분부터
예.
정말요?
먼저 티샷은. 네.
<laughs> 정말요?
네.
<laughs>
괜찮아요. 여기가 지금 310,
힘든데요. <laughs>
예, 311m인데, 예를 들어서 한 10m만 보내도 제가 two on 시킬 수 있으니까.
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아, good shot, good
Good shot!
야, 역시 뒷심이 강하십니다.
네.
일단 살았어요.
아, 훨씬 나아졌어요. 오.
이 정도면 뭐.
스윙에 집중합니다. 와!
오, 샷.
오, good shot.
비거리는?
예, 비거리가. 갑니다. 제프로님. 경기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
와우.
불꽃샷.
크나요?
아, 하늘 뜹니다.
타, 타, 타.
갑니다.
오.
와우.
나이스 샷.
200m.
감사합니다.
아, 훌륭합니다.
Nice, nice.
몇 번 아이언으로 치셨나요?
전 방금 3번 아이언 때렸습니다.
3번에 200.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정프로님, 약간 오른쪽으로 밀리나요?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오른쪽 밀립니다. 아, 오늘 전반적으로 약간씩.
구질이 안 나오네요.
네. 12.56. 짧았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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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쉽습니다. 이제 콩나물 이번 홀 이겨내지 못한다면 여기서 경기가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어우.
역시 골프는 모르는 것 같아요.
끝까지. 맞아요. 처음에 할 때는 저희는 좌절했었거든요.
네.
양파 나와서.
네. 저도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좀 마음 비웠었거든요.
양파 나와서 이게, 네. 그러니까요. 아이고, 이기긴 힘들더라도 숫자는 가보자.
<laughs> 예. 오, 나이스.
오, 들어갔냐?
나이스. 아, 아니야. 물어보셨나요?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가 나왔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르는 거야.
자, 이제 막걸리 팀은 버디 찬스입니다.
모르는 거야.
제가 한번 라인 놔드릴게요.
네.
디테일하게 앉아서
7m.
살짝 왼쪽 봐드렸어요.
살짝 왼쪽을 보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7.32. 어이구, 아, 이거 모르네요.
어이구.
이게 웬일입니까? 아, 방송 불량인가요? 지금 이게?
오.
경기 조절인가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일부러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순간, 확 나갔네요.
역시 막걸리.
이야, 막걸리 팀은 정말 종잡을 수 없는.
네.
자, 이 오롯이 채프로님이 이 모든 걸 짊어지고 있는 상황.
이야.
들어가라!
하!
어우, 저 프로님만 믿습니다. <laughs>
야, nice, nice, nice. Nice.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마지막 네 번째 홀이 되겠죠. 막걸리 팀이 3승을 이뤄내면서 3대 1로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